잘 안 들리가지고, 어, 방태 소리가 안 들리가지고 소리를 들으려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얼굴을 땡기는데, 어, 뭐, 참, 이 저녁마다 이런 시간이 되었다는 게 이게 너무너무 감사하고, 이제는 뭐 완전히 뭐 식구가 됐네요.
어, 어,
밥은 안 먹지만은 말씀 식구가 돼가지고 오늘 또, 어, 내 살, 내 피를 먹고 마시라고 하는 그거는 결과적으로 완전히 식구잖아요. 뭐 식인종이지만은
아멘.
<laughs>
식인종이 아니고 말씀의 뜻과 말씀의 피를 갖다가 먹으면은 이거는 뭐 완전 우리 몸에 그대로 흡수가 되는 거죠. 거부감 없는 흡수. 어, 그 형님이 아까 그 광야에서 태어났는 사람 다 죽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가는 거는 결국은 거역 없이 받아들이는 그 두 사람이 결국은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고 하는 그게 상당히 오늘 깊이 들리네요.
음,
우리가 이 거역 없이 가는 이거는 정말 우리 자신도 그렇지만은 모든 사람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은 그 같이 갈 수 있는 그 사람이 결국 거역 없는 가는 사람으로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, 저는 요즘 그 영식 형님을 오랫동안 이렇게 봤거든요. 형님하고 깊이 이렇게 교제는 안 했어도 형님이 교회에서 가는 길을 갖다가 제가 항상 유심히 봤어요. 정말 <clears throat> 형님은 그 형제 자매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
음,
이렇게 쏟아붓는 이 정성이 참 대단했고, 참 누구 같으면은 어떤 사람들은 누구는 가리고 좀 멀리하고 이렇게 제가 하는데 그런 거 없이 진짜 교회 한 형제 자매라는 그 한 사람으로 해가지고 만나면은 그 인연을 갖다가 연결하려고 그러고 말씀으로 해가지고 계속 어떤 연결하고 교회에 안착하도록 이렇게 또 해주고 이런 부분을 쭉 봐왔거든.
음, 음, 음,
그게 이제 지금 아마 이런 요번 이런 사태가 오면서 형님이 이제 빛을 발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
음, 음,
참 너무 잘 살아줘, 앞에서 너무 잘 살아주셔가지고 참 이렇게 항상 이렇게 감사하고, 어, 정말 이 사람을 갖다가 살리는,
음. 아멘.
어떻게 보면은 육신적으로 사람을 이렇게 살리는 거는 사실은 항상 한계에 부딪혀요. 어떤 때는 살아나지만은 어떤 때는 또 다시 또 이렇게 어둠으로 또 가고, 근데 사실 이 영으로 살리는 이 부분은 정말 이거는 그 확실하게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그 자리로 이렇게 살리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보면서, 저는 교회 생활하면서 처음 교회 왔을 때 우리 형님 누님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이 목사님을 갖다 육신적으로 어떤 목사님 껍데기, 목사님 껍데기를 갖다가 되게 그 중요시 여기고, 그리고 또 목사님이 어떤 그 부분을 갖다가 닮고 싶어하고, 자기도 꼭 그렇게 되고 싶어하고, 안 그래도 제가 그런 걸 많이 들었는 게 뭐냐면은 목사님 머리가 너무 좋다고, 머리가 너무 좋고 이런 얘기를 갖다가 이렇게 쭉 할 때 저는 그런 거 별로 저한테 다가오질 않았거든. 저한테 목사님은 그야말로 말씀하시는 목사님, 생명을 주는 그 목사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딱 그 부분이 또 뭐냐면은 결국 그걸 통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시켜주는 완전히 그 통로 역할, 그게 저한테는 지금 저한테 확실한 그 부분이거든요. 목사님을 통해 가지고 진짜 제가 도저히 볼 수 없는 그 세계를 갖다가 열어주는 그 부분은 제가 인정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. 참 이런 부분을 갖다가 저는 항상 이렇게 감사하고, 그거는 결국 그 말씀으로 했는데, 오늘 형님이 그 하신 말씀 중에서 예수는 말씀과 삶과 자기 말이 일치했다는 그 표현을 하셨거든요. 그러니 어떻게 보면 옛날에 우리 목사님이 항상 하신 말씀 그 100점짜리 100점이라는 예수를 갖다 100점으로 이렇게 비유를 많이 하시고 했는데, 사실 말씀과 삶과 자기 말이 일치하면은 이거는 그야말로 완전히 완전하잖아요. 그거는 우리의 양식으로서 충분히 우리한테 스며들 수 있는, 그 오늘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라고 하는 그것도 우리가 거부감 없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 사람을 만나면은 우리는 그 아무 주저 없어요.
아멘.
내가 나의 어떤 거는 다 사라지고 그 속으로 빨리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. 사실 그 사람을 갖다가 처음에 만났어. 저는 저도 나름대로 눈치가 빠르고 그 엄청 그런 부분에서 사람을 보는 눈이 있다고 하는데 제 보는 눈은 사실 틀림이 없었어요. 근데 그 흐르는 세월 앞에서는 장사가 없는 거죠. 거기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래 참 어떻게 보면은 가장 아름다울 때, 어떻게 보면 박수 칠 때 떠나라는 그게 있듯이 진짜 가장 전성기 때 이럴 때 참 우리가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뒤를 갖다가 물려줄 수 있는 아주 그런 부분이 됐으면은 참 정말 좋았지 않았나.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린 생명의 어떤 생명의 성숙함의 어떤 성숙함이 덜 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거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우리는 이 양식이라는 거는 먹고 금방 이렇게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도 어떤 상황이 오면은 그거는 다 살아나거든요. 다 살아나가지고 진짜 이 교회를 갖다가 형성할 수 있는 그 막강한 파워가 있는데 그게 지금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. 그전에는 전부 다 어떻게 보면은 어린애로 보이고 계속 이렇게 공급을 받아야 될 그 사람으로 보였지만은 지금 이렇게 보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온전해요. 온전하고 누구한테든지 다 양식을 먹일 수 있는 그 수준으로 다가가 있는 거라. 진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 영이 확실히 이제는 그 자기로 이렇게 낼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지금 교회에서 많이 이렇게 보잖아요. 지금 저는 투팸을 보면서 뭐 조금 더 걱정되는 것 그런 게 없어요. 앞으로 아마 오히려 더 진짜 변화도 오면서 옛날에는 더뎠다면은 앞으로는 아마 변화가 아마 빨리빨리 올 거로 저는 그렇게 보여요. 바로바로 이렇게 변화가 오는, 사실 그 변화의 가장 빠른 선두주자가 나는 상도라고 보거든. 가장 나는 보면서 제일 요즘 생명은 바로 저래야 돼. 저게 바로 생명이야. 나는 그게 요즘 너무너무 제 안에서 그 기쁨이 하나의 기쁨이 돼요. 상도 형제의 하나 인해서 하나의 기쁨으로 저한테 다가오고 있거든요. 가장 우리 교회의 본이라고 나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 결국 우리는 가다가 보면은 잘못 갈 수도 있고 실수도 할 수도 있고 저한테 바로 턴해가지고 돌아오는 이게 사실 우리의 말씀 들은 사람들의 가장 그 기본적인 자세라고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게 세상 사람하고 다른 부분이 그 부분이라고 나는 그렇게 보거든요. 그런데 그게 가장 우리 앞에 본이 되어가지고 항상 나는 이 8시에 들어오는 게 상당히 즐거워요. 이 지금 벌써 얼굴이 벌써 다 익어져 가지고 같이 이렇게 교제할 수 있는 이것도 중요하고, 근데 한 사람 한 사람 표현이 그 식상되게 똑같은 표현이 아니고 날마다 이렇게 변화되는 표현을 갖다가 이렇게 해준다는 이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너무 좋고, 우리들의 이야기는 그 끝이 없다는 모닥불의 노래처럼 사실 우리들 이야기는 사실 끝이 없거든요. 우리 영식 형님 속에 내장되는 거 다 풀어 해제끼면 뭐 어떻게 했어? 그런데 지금 많이 이렇게 딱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내시려고 하는데 영식 형님도 조금 흐트러지는 <laughs> 그 모습도 보여줘도 아주 보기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오히려 더 그게 더 어떻게 보면은 또 영식 형님은 너무 이렇게 반듯하고 참 이렇게 빈틈이 없이 그런 면이 상당히 형님한테 이렇게 보이는데 그게 또 우리한테 또 좋은 본도 되고 또 앞으로 그 4주간의 말씀 상당히 기대되고 인원에 연연하지 않고 정말 제대로 형님을 갖다가 제대로 갈기갈기 쪼개가지고 다 먹고 싶습니다. 완전히 다 먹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먹고 싶은 게 그게 제 마음입니다.
아멘.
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이렇게 얼굴을 보여줘가지고 모든 게 감사드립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멘.